오늘은 유다 왕국의 멸망 두 번째 시간, 시드기야 왕이 마지막 왕인데 그 시드기야 왕 바로 앞에 있던 여호야긴에 대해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여호야긴은 얼마나 왕위에 있었을까? 그는 세 달을 있습니다. 그래서 팔 절에 보면 여호야긴이 십팔 세에 왕위에 올라 예루살렘에서 석 달을 통치하니라. 그러니까 왕이 된 지 <clears throat> 삼 개월 만에 바벨론 왕이 와서 폐위시켜서 왕위를 지속되지 못하게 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폐위된 정도가 아니라 그는 바벨론으로 끌려갑니다. 그래서 아저씨인 숙부인 삼촌인 이제 시드기야가 왕으로 되고 자기는 삼 개월 만에 왕이 된 지 삼 개월 만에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갑니다. 그러니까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간다, 이것이 어떤 의미가 있는 건가? 이제 선지서를 잘 보면요, 이사야서, 예레미야서 혹은 스바냐서, 이렇게 나훔서, 이렇게 선지서를 보면 포로로 끌려가는 얘기가 나와요. 근데 포로로 끌려가면 마차 타고 가는 게 아니에요. 어떻게 가냐면 끌려가는 거예요. 쇠사슬에 끌려가고, 끌려갈 때 여자의 경우는 나신으로 끌고 가요. 그래서 바벨론이 무너졌을 때 그 바벨론 왕비의 모습을 비교할 때 나신으로 끌려갈 때 궁녀들이 그걸 바라보고 울었다 그랬어요. 그것이 그 당시 포로로 끌려가는 사람들의 특성이에요. 그러니까 여호야긴이 포로로 끌려갈 때 그 풍습대로 궁둥이를 내놓고 왕이 쇠사슬에 끌려서 백성들 앞에서 지나가는 거예요. 왕의 어머니도 왕의 딸들도 궁녀들도 그걸 바라보면서 같이 우는 겁니다. 그래서 쇠사슬에 끌려서 이런 왕의 모습을 보게 만들므로써 왕족의 기세를 꺾고 그리고 저항할 수 있는 의식을 깨버리는 겁니다. 너희들 저항하면 이렇게 된다. 그걸 보여주기 위해서 백성들 앞에서 왕과 왕족의 비참함을 드러내게 하는 것이 바로 당시 포로로 끌고 가는 풍습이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여호야긴은 바벨론과 싸웠느냐? 조금 더 싸우지 않아요. 저자는 십이 절에 어떻게 했는가를 우리에게 보여주죠. 십이 절 한번 보겠습니다.
십이 절에 유다왕 여호야긴이 그의 어머니와 신복과 지도자들과 내시와 함께 어디로 나갔어요? 그렇죠. 바벨론 왕 앞에 나가매 왕이 자보니 때는 바벨론의 왕 여덟째 해라. 이렇게. 여러분, 여기 왕 앞에 나간다는 말, 제가 남한산성이라는 영화를 기억하거든요. 예, 왕이 그 청나라 왕에게 나갈 때 말 타고 나가지 못합니다. 말도요, 왕이 타는 말이 아니라 신하들이 타는 말을 타고 어느 정도까지 걸어갔다가 청나라 황제 앞에 나갈 때는 걸어서 나가요. 걸어서 나가서 황제는 저 높은 곳에 앉아있고 왕은 맨 밑에 바닥에, 땅바닥에 엎드려서 머리를 조아리면서 머리를 박지요. 소리나게 머리를 쿵쿵 박습니다. 그게 왕 앞에 나가는 거예요. 여기서 나간다는 말은 걸어 천천히 그 왕 앞에, 바벨론 왕 앞에 항복의 예식을 갖추면서 나가는 걸. 그러니까 그거를 바라보면서 패전국의 비참함을 철저히 몸으로 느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나간다는 말을 모멸감과 그리고 수치감, 패전국의 그 아픔을 다 보여주는 단어가 뭐냐? 왕 앞에 나가니라 하는 말이에요. 그래서 왕과 그의 어머니가 신복들과 그리고 지도자들과 내시들이 바벨론 앞에 나가서 항복식을 하는 겁니다. 그것이, 이것이 바로 여호야긴 왕이 무너지게 되는 과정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본문을 잘 들여다보면 저자의 시각은 바벨론 왕이 예루살렘을 점령한 뒤에 도대체 바벨론이 이스라엘에 대해서 어떤 정책을 폈느냐 하는 정책에 관한 데서 자세하게 기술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자는 예루살렘을 어떻게 정복했느냐 하는 정복의 방법에 초점을 둔 게 아니라 이 나라를 점령한 다음에 이 나라를 어떻게 황폐화시켰느냐 하는 점령 후의 정책에 대해서 우리에게 얘기해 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자는 두 가지 초점을 가지고 중점적으로 이것을 기록합니다. 하나는 성전 예배에 관한 정책입니다. 십삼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하죠.
그가 여호와의 성전의 모든 보물과 왕궁 보물을 집어내고 또 이스라엘 왕 솔로몬이 만든 곧 여호와의 성전의 금그릇을 다 어떻게 해요? 파괴했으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이 되었더라. 바벨론의 정책 중에 제일 먼저 핀 정책이 뭐냐? 성전에서 드리는 솔로몬이 만든 모든 금과 은그릇을 다 파괴시킵니다. 이제 이 다음에 대장장이 얘기가 나오거든요. 이 파괴했다는 말이 가져가기 쉽게, 가져가기 쉽게 불에 녹였거나 아니면 뭐 구멍을 내서 옮겼던지 어떤 방법으로라도 성전에서 쓰는 기구들, 특별히 제사할 때 쓰는 그 기구들을 다 깨뜨렸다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솔로몬의 성전이 지어졌을 때 하나님이 경고하셨어요. 만약에 너희가 내 율법과 규례를 어기면 철저하게 파괴되리라 하고 분명하게 하나님이 성전 봉헌식 때 말씀하셨거든요. 그래서 그거대로 지금 여호야긴 왕 때 그것이 이루어졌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벨론에 의해서 예루살렘 성전에 금그릇이 깨졌다는 말에서 우리는 누구를 생각하냐면 예수님의 이야기를 생각할 수 있어요. 여러분, 예수님이 성결을 청결하게 하실 때 어느 뜰에서 청결했는지 한번 생각해 보신 적 있어요? 예수님이 비둘기 파는 사람 그리고 그 환전상들의 상을 엎으시죠. 그리고 예수님이 그 환전상들의 상을 엎으시고 마가복음에 의하면은 철저하게 하신 일이 있습니다. 근데 돈 바꾸는 자의 상과 비둘기 파는 자들, 장사하는 사람을 쫓으셨다 그랬는데 그 뜰이 어디냐? 이방인의 뜰이에요. 그러니까 성전에 들어가면 이방인들이 거기까지는 들어가고 그 다음에 들어갈 수 없는 넓은 자리에, 거기가 어디냐면 이방인의 뜰이에요. 근데 예수님이 이방인이 유일하게 유월절이건 절기 때 출입할 수 있는 그 뜰에서 예수님이 수많은 순례자들을 보는 앞에서 예수님의 행동을 그렸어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행동을 보게 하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복음서 저자들은 예수님이 이방인의 뜰에서 두 가지 일을 하셨다고 기록했는데, 하나는 사람들이 물건을 가지고 다니지 못하게 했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런데 정확한 표현은 마가복음 십일 장에 보면 예수님이 아무도 물건을 가지고 성전 안으로 지나다니지 못하게 했다, 이렇게 얘기하셨어요. 근데 성전 안에 뭘 갖고 못 가게 하셨냐? 그것은 제사를 드리지 못하게 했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성전에서 제사 드리려고 물건을 성전으로 가져가는 것을 막은 겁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님이 더 이상 앞으로 이 성전에서는 더 이상 동물 제사가 필요 없을 거다라는 상징적인 표현이 그릇을 가지고 못 가게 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게 무엇을, 무엇을 의미하느냐? 이젠 더 이상 이 성전에서는 성전 제사가 필요 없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예수님 자신이 성전이 되시기 때문이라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이 마가복음에서 분명하게 성전 제사가 더 이상 거행되지 않을 거라고 얘기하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내 집은 유대인이 아니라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다 라고 어디서 선언하셨냐? 이방인의 뜰에서 선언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방인이 더 이상 유대 여자의 뜰과 그 다음에 이방 남자의 뜰에 들어가지 못하게 하시고 제사장의 뜰에 못 들어가는 그 이방인 뜰에서 예수님이 성전을 제사를 그릇 가지고 못 가게 하시고 나서 선언하신 말이 뭐냐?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방인의 뜰에서 자신의 죽음을 얘기하시죠. 그리고 나서 마태, 마가, 누가, 요한이 공통적으로 한 게 뭐냐? 예수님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 휘장이 찢어졌다. 히브리 저자는 그 휘장이 예수 그리스도의 육체라라고 나중에 설명을 하죠. 그래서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누구라도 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거, 그것을 예수님이 이방인의 뜰에서 선언하셨죠. 근데 지금 바벨론의 군대가 와서 이 병든 성전, 이 문, 이 정말 부패한 이 성전에서 제일 먼저 한 일이 뭐냐? 그릇을 다 파괴해서 성전에서 더 이상 제사할 수 없게 만들어 버렸다. 이것은 앞으로 성전 제사가 더 이상 유대 민족에게 필요 없는 것을 암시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차라리 말라기 선지자가 한 말, 누가 이 성전을 좀 닫았으면 좋겠다 라고 얘기한 그 성전 폐쇄가 바벨론에 의해서 거행되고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죠. 이것이 저자의 초점이에요. 성전에서 더 이상 제사가 거행되지 않는다. 이것이 바로 저자의 시각입니다. 두 번째는 뭐냐? 바벨론이 예루살렘을 점령한 다음에 인재들을 없앴다는 거예요. 인재들을.
나라는 어떡하냐? 인재가 있어야 돼, 인재가. 그런데 그 인재를 키우지 못하게 하고 인재를 다 데리고 간 나라가 누구냐? 바벨론이에요, 바벨론. 그래서 바벨론은 단순히 군사적인 힘으로만 예루살렘을 무너뜨린 게 아니라 철저하게 예루살렘이 무너진 다음에 이 예루살렘이 다시 일어나지 못하게 하는 방법이 뭔가에 대한 연구를 했죠. 그래서 어떻게 했냐? 다 인재는 다 데리고 갔어요. 그래서 저자는 바벨론이 인재를 데리고 간 사람과 남아있는 사람을 비교했어요. 십사 절입니다. 뭐라고 비교했나 한번 봅시다. 십사 절입니다. 그가 또 예루살렘의 모든 백성과 모든 지도자와 모든 용사 몇 명이에요? 만 명. 모든 장인과 대장장이를 사로잡아가매, 그 다음 말이 뭐예요? 비천한 자 외에는 그 땅에 남은 자가 없더라. 그러니까 남아있는 사람은 뭐냐? 아무짝에도 쓸데없다, 이 뜻이에요. 아무짝에도 쓸데없다. 그러니까 이걸 나중에 어부, 아니, 이 농부, 농사, 포도원 지기 이런 사람만 남겨뒀어요. 그러면 대장장이는 뭐냐? 여러분, 대장장이는 왕 앞에 설 것이라는 예언이 있을 정도로 기술자예요. 그래서 여러분 사무엘 상하를 읽어보면 블레셋이 이스라엘이 칼을 금속을 갖지 못하는 정책을 필 때 어떡하냐? 대장장이를 만들지 않았어요. 그래서 기술력을 바벨론을 의지하게, 그래서 칼을 갈거나 칼을 만들거나 할 때 어디를 찾아가게 만드느냐? 바벨론으로 오게 만들었어요. 그게 뭐냐면 기술을 내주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에 사무엘 당시, 사울 당시에 장인이 없었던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장인을 데려갔어요. 모든 장인과 대장장이를 사로잡아 가버렸어요. 그리고 십육 절 한번 보세요. 뭐라 그랬나? 이렇게 얘기하죠. 또 용사 몇 명에? 칠천 명과 장인과 대장장이 몇 명에? 천 명. 그러니까 용사는 만 명, 용사는 다시 칠천 명, 그 다음에 장인과 대장장이는 천 명, 그 다음에 용감하게 싸움을 벌릴 만한 모든 자들을 바벨론 왕이 바벨론으로 어떻게 해요? 사로잡아 가고, 이렇게 얘기했어요. 아, 그래서 바벨론이 이스라엘의 장래, 특별히 유다의 장래를 염두에 두고 이 나라가 일어나, 일어날 수 없게 한 방법을 쓴 게 뭐냐? 쓸만한 친구들은 다 바벨론으로 끌고 간 거예요. 그래서 바벨론의 문화 속에 동화하게 만들어버려요. 그리고 남아있는 사람은 뭐냐? 포도원, 농부 이런 사람들을 남아서 전혀 칼을 쓸 수 없는 사람, 저항의 의식이 없는 사람들만 남겨둔 거예요. 그러니 국가가 다시 일어날 수 있겠어요? 못 일어나죠. 일본이 한일 합방을 해서 제일 먼저 손댄 게 뭐냐면 교육계입니다. 교육계. 일본 사람들이 우리나라 점령하고 나서 제일 먼저 손댄 게 뭐냐? 교육계입니다. 교육계. 그래서 한국사 학자인 이기백 교수에 의하면 한일 합방 이후에 조선의 사립학교의 숫자가 삼천 개였대요. 근데 여러분, 일제시대 때 그리고 조선 말 일본이 우리나라 점령하기 전에 사립학교를 만들 수 있는 것은 뭐냐? 기독교가 들어왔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기독교인들, 기독교가 들어와서 한국에서 가장 많이 한 게 뭐냐? 학교를 세운 거야. 선교사들이. 근데 일본이 한일 합방을 한 다음에 제일 눈에 가시같이 여겼던 것이 바로 이 사립학교입니다. 그래서 사립학교 법을 만들어서 허가제로 바꾸고 교과서를 자기네 마칙으로 고쳐버렸어요. 그래서 교과서의 교육 방향을 바꿔서 사상보다는 기술을 익히는 쪽으로 그 교육 정책을 바꿨어요. 그래서 한국인은 사상을 갖고 있지 못하게 하고 일본이 필요로 하는 기술을 연마하는, 연마하는 그 기술자를 만들어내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일제시대 때 우리나라 곡창지대에 쌀을 많이 해서 일본으로 가져가고, 그리고 기술학교를 많이 만들어서 일본의 기술을 부속부처럼, 부속부, 부속품처럼 이렇게 조력할 수 있도록 그렇게 기술학교를 많이 만들어 놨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때 그걸 저항한 게 기독교입니다. 그래서 이기백 교수가 그의 한국사라는 책에서 이렇게 말했어요. 지식인층의 정치운동이나 교육운동에 가장 커다란 영향을 끼친 것은 기독교였는데 그 중에서도 신교가 가장 큰 영향을 끼쳤다. 신교가 비단 종교적 신앙에 있어서만 아니라 정치, 사회, 교육, 문화 각 방면에서 크게 환영받은 것은 기독교의 신앙이 민족의 죄악을 속죄해 주길 바라는 절박한 심령을 갖고 있었기 때문이다 라고 얘기했어요.
그러면서 기독교가 일제시대 때 얼마나 저항운동을 했고 민족적 정신을 고취시켰는가를 이야기했습니다. 인재가 빼앗겼어요. 다시 성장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놀라운 것은 이런 바벨론의 정책이 성공했느냐? 이런 사탄의 정책이 성공했느냐? 아닙니다. 참 역설적인 것은 나중에 포로 시대가 끝나고 칠십 년 바벨론의 포로 시대가 끝나고 인재가 다 어디서 생겼냐? 바벨론에서 생겨요. 그래서 한번 생각해보세요. 스룹바벨, 느헤미야, 에스라. 어디서 다 온 사람들이에요? 바벨론에서 왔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바벨론의 왕이 인재들을 다 데리고 가서 바벨론의 문화 속에 동화시켜서 이스라엘은 다시 일어나지 못하게 하는 정책으로 인재를 가지고 가서 데리고 가서 거기서 바벨론 문화 속에서 동화시키려고 그랬는데 인재들이 어디서 자랐느냐? 그 바벨론 문화 속에서 유대의 정신을 가지고 그들이 자라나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제사 제도는 무너졌지만 회당 제도가 바벨론에서 꽃을 피죠. 그 회당에서 가장 중점이 되는 게 뭐였냐? 율법이었어요. 율법. 그래서 제사 문화에서 제사의 종교에서 책의 종교로 바뀌게 돼서 율법이 강화되고 율법을 공부하게 된 것이 이스라엘의 새로운 인재를 기르는 역사를 갖고 오게 됐죠. 그런 관점에서 사단의 전략은, 바벨론의 전략은 실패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느헤미야, 에스라, 스룹바벨에 가면 야, 이스라엘을 다시 중흥시킬 만한 새로운 인재들이 바벨론에서 몰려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역사는 모르는 거예요. 예. 망하게 하겠다고 망해고 데리고 왔는데 그들 속에서 하나님이 새롭게 인재들을 키우신 것을 봅니다. 이런 관점에서 한국 기독교 초기에 한국 기독교가 수많은 인재들을 사회 각 방면에 배출했습니다. 부인할 수가 없어요. 그것이 한국 사회에서 기독교의 영향을 무시 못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성경 저자는 이스라엘의 회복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사건을 우리에게 하나 얘기해 주는데 그것이 여호야긴 왕의 석방이에요. 한번 이십칠 절 한번 보겠습니다. 넘겨서 예, 어디를 보시냐면 열왕기하 이십오 장 이십칠 절로 한번 가보세요.
여호야긴 왕이 여호야긴 석방되죠. 이렇게 얘기하죠. 유다 왕 여호야긴 사로잡혀간 지 얼마예요? 삼십칠 년. 곧 바벨론 왕 에윌 무로닥이 즉위한 원년 십이월 그달 날짜까지 적었어요. 언제예요? 이십칠 일에 유다 왕 여호야긴을 옥에서 내어 그 머리를 들게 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저를 한번 보셔야 돼요. 여호야긴이 언제 왕이 됐느냐? 역대하고 좀 달라요. 나이가 좀 다른데 열왕기서 저자에 의하면 십팔 세에 그가 왕이 돼서 삼 개월을 있다가 사로잡혀가요. 그러면서 얼마 동안 포로 생활했느냐? 삼십칠 년을 있었어요. 그럼 몇 세에 이 사람이 나왔죠? 그렇죠. 오십오 세. 그렇죠? 오십오 세에 나왔어요. 삼십칠 년을. 그러니까 삼십칠 년을 감옥에 있을 때 무슨 소망이 있었겠어요? 그렇죠? 죄수회복을 입고 뭐 바벨론의 포로 생활, 바벨론의 그 생활이 어땠는가는 우리가 자료가 없으니까 모르겠어요. 뭐 캄캄한 감옥에 뭐 삼십칠 년을 있었는지 아니면 좀 자유롭게 다녔을 일반 생활을 했는지 우린 모르겠어요. 근데 왕의 경우는 항상 반역과 저항의 상징이기 때문에 절대로 편하게 두지는 않았을 거예요. 감시하에 뒀을 거예요. 그랬는데 나이 오십오 세 될 때 이 여호야긴 왕을 바벨론 왕이 우대하기 시작하죠. 그래서 오십오 세에 석방되고 복권됐는데 여호야긴의 지위를 높이고 그를 평생 쓸 것을 공급해 줬다고 얘기해줘요. 근데 학자들은 바벨론을, 바벨론이 무너뜨려서 포로로 끌고 온 수많은 왕 중에 유다 왕만 높였다고 얘기하고 있어요. 이게 이제 성경 열왕기서 저자의 관점이죠. 그러니까 사실 바벨론이 얼마나 많은 나라를 무너뜨렸겠어요. 얼마나 많은 귀족들과 왕들을 포로로 끌고 왔겠어요. 그런데 그 많은 왕들 중에서 유독이 여호야긴을 삼십칠 년 만에 들이, 그 그를 세워서 머리 들게 하고 모든 왕들 앞에서 그를 높여서 평생 쓸 것을 제공했다고 얘기해 주고 있죠. 이게 도대체 무슨 의미가 있을까? 그것은 하나님이 여전히 유다를 하나님이 기억하고 계시다는 상징적 사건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절대로 잊어버리지 않는다는 그 표현이 뭐냐? 아니, 어느 날 갑자기 바벨론 왕이 여호야긴 왕, 유다 그 저항이 많고 그 속국이었던 그 큰 나라도 아니고 그 정말 지극하게 지독하게 저항했던 그 유다의 왕 중에 여호야긴을 생각하고 그를 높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호야긴 왕은 일종의 상징이고 대표성을 가진 인물입니다. 그런 그를 감옥에서 끌어내어 회복의 표시로 그를 높이고 보여줬다는 사실은 하나님의 은혜가 여전히 이스라엘 백성에게 있음을 보여주는 겁니다. 그래서 예루살렘 쪽에서 보면 다 무너졌어요. 다 파괴됐어요. 그 땅에 아무런 소망이 없어서 빼앗긴 들에도 봄이 오겠나 하는 시처럼 그 나라가 완전히 무너져서 이제 바벨론에 의해서 완전히 유대는 끝났다라고 말할 때 하나님은 새로운 역사를 시작하신다는 거예요. 우리는 살아가면서 아, 나는 끝났다. 이젠 길이 없다. 나는 이제 절망이다. 라는 그 순간에 하나님은 또 다른 역사를 시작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은 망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어딘가 하나님의 역사가 또 다르게 시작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길이 막힐 때, 길이 없을 때, 길도 없는 것도 아니고 막힌 것도 아니에요. 내 눈에 막힌 것 같고 내 생각에 없는 것 같아요. 근데 그때 하나님은 또 다른 역사를 베풀고 계셔요. 그래서 신앙생활에서 가장 나쁜 게 뭐냐? 낙심하는 거예요. 신앙생활에서 가장 예수님이 경고한 게 뭐냐? 믿음 없음을 경고하셨어요. 너희가 어떻게 이렇게 믿음이 없느냐? 너희가 왜 낙심하느냐? 내 이름이 네 손바닥에 새겼고 너의 성벽이 내 눈앞에 있는데 너는 왜 버렸다고 생각하느냐? 이것이 하나님의 음성입니다. 실망하셨습니까? 낙심하셨어요? 길이 없다고 생각하세요? 다 거짓말입니다. 하나님은 역사하고 계십니다. 기다리세요. 믿으세요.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바라보세요. 그분의 선함이 영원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